전세하면 망한답니다. 망해요. 무슨 공급 과잉이야 라는 분위기였어요. 공급이 엄청나게 몰아서 터졌던 거예요, 당시에요, 이게. 대출을 받기 어렵게끔. 70%에 육박하는 양도세가 기다리고 있어요. 올해는 더 줄어요, 중요한 건. 올해는 더 줄어요, 여러분. 네? 공급량은 급급급 계속 감소하는 거예요, 이제. 이 다세대 공급이 적은 지역 첫 번째 특징이 땅값이 비싸요. 지가가 비싸. 지을 땅이 적어. 지을 수 있는 땅 자체가 적다고. 공급 급감의 시대가 올 것 같아요. 공급 급감의 시대가 온다. 지금 시장 분위기와 전혀 상반되는 얘기를 꺼낸 건데요. 근거는 뒤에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고요. 3년 정도 볼게요. 3년 정도 지나면은 역전세라는 말은 뉴스에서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꽤 심각한 전세 대란이 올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결론은 전세하면 망한답니다. 망해요. 전세 가면 망한다고요. 전세를 갖다 망하고요. 3기 신도시 믿고 있다 망할 거고요. 망하는 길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네. 정부 정책을 믿으면 망합니다. 지금 역전세 심각하잖아요. 물론 이제 국지적이에요. 전반적으로 전세 시장이 좀 뭐 소강 국면에서 입주가 대량으로 이제 몰리는 그런 자리들은 그 불 꺼진 아파트 얘기를 언제 했었냐면 꽤 오래전 얘기한 거예요. 몇 년 전 강의 자료 잠깐 볼게요. 몇 년 전 거. 2016년도 8월 달에 그 한국경제TV 부동산 엑스포 때 강의 잠깐 볼게요. 이게 2016년도 여름 강의예요. 이때 이제 처음 그 역전세 비슷한 얘기를 꺼냈고 공급 과잉 얘기를 꺼냈던 거죠. 물론 아파트 대량 입주 지역 어디에서? 지방 및 경기권 아파트 대량 입주 지역 주의할 것. 주의 단계는 진작 줬어요. 그리고 그 이유를 그때 설명 어떻게 드렸었냐면은 15년도랑 16년도에 분양이 되게 많다.
우리가 이제 2000년도부터 2014년도까지 봤을 때 한 20만 중반, 24, 5만, 24만 요 정도의 공급이었다면은 15년도가 이제 50만이 넘었고 16년도도 거의 50만 근접했으니까 이 두 시점에서의 분양 물량만 100만, 100만, 2년치 분양 물량이. 그리고 이제 분양했으면 공사하고 입주를 하게 될 텐데 보통 2년 좀 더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15년도에 분양한 거는 17년도부터 입주할 거고 16년도에 분양한 거는 2018년도부터 입주할 거니까 이 양이 예사롭지 않으니 지방하고 경기권의 아파트 대량 입주하는 신도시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조심하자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근데 그 당시 분위기 속에서는 무슨 공급 과잉이야 라는 분위기였어요. 자, 지금 분위기는 공급 과잉 분위기죠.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공급 급감기가 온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정책이 시장에 크게 개입하는 순간부터는 오차 범위가 커집니다. 그러니까 정책이 개입하지 않아도 오차는 생겨요. 그러니까 40평대 아파트가 우리가 이제 망가졌던 가장 큰 이유는 핵가족화가 아니라 그거와 더불어서 40평대 아파트가 돈이 된다라는 인식이 있었어요. 우리가 2006년도 이전만 하더라도요. 역세권에 500세대 넘는 새 아파트 40평대는 그냥 공식이에요. 사두면 오르는 거예요. 그 40평대를 원하는 수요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불꽃, 즉 40평대 공급이 엄청나게 몰아서 터졌던 거예요, 당시에요, 이제. 지금 안 짓잖아요. 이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40평대 살아날 수 있어요. 충분히 살아날 수 있어요. 지금 이 보유세 속에서 정말 이 보유세 스트레스가 너무 심각하신 다주택자분들의 경우에는 만약에 다 정리한다면 제일 큰 것 빼고 다 정리할 거거든요. 만약에 정리하는 분이 계시다면. 물론 그런 분이 많지는 않겠지만은 왜 있을 수는 있죠. 당연히 있죠. 난 지금 정부의 보유세, 공시지가 인상 정책이 너무 다 마음에 안 들고 신경 쓰고 싶지도 않다. 짜증이 난다. 스트레스 너무 심하다. 정리를 하고 싶다. 만약에 정리한다면은, 물론 감정적인 대응이지만 정리를 한다면은 제일 큰 것 빼고는 다 정리하는 거예요. 자기 보유 부동산 중에서. 그런 흐름도 오죠. 그러니까 항상 엇박자가 나요. 그리고 이제 수요가 정점을 찍고 감소하는 그 시점부터 공급이 뻥뻥 터져 나옵니다, 이제요. 근데 반면에 이제 수요가 죽은 이 시장에서 수요가 살아나는 이런 시점에서 공급이 계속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제요. 그렇게 계속 엇박자가 나는데 이번에 장세는 정부가 너무 크게 개입하면서 이 오차 범위가 굉장히 커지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될 거라고 봐서 제가 이 역전세가 끝나고 찾아올 전세대란은 굉장히 심하게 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는 거예요. 일단은 매매 가격이든 전세 가격이든 우리 수요 공급 논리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수요 공급 논리대로. 그리고 그 수요 공급은 시장에서 어떤 자율적인 의견으로 결정이 나고 가격이 결정되고 하면 좋죠. 거래가 생기고. 근데 지금 정부가 매수와 매도 양쪽 측면에 깊숙하게 개입하고 있어요. 깊숙하게. 일단 매수자분들에게는 대출을 받기 어렵게끔. 제가 볼 때는요, 은행에서 곡소리 납니다. 이제 봐요. 물론 은행들도 만나보면은 살기 위해서 은행 내규를 벗어나지 않는 여러 가지 상품 개발을 하고 준비하는 그런 지점들이 있고 다양해요. 살아남아야 되니까. 굶어 죽어요. 네? 굶어 죽어요. 그러다가는요. 근데 말하지만 도태되면 국가든 기업이든 가게든 다 망하는 거예요. 도태되면은. 방치되어 있으면요. 성장 못하고 그래요. 성장 못하면은 문 닫는 거예요. 매도자분들은 이제 어떻죠? 팔아봐. 팔면은 이제 수십 퍼센트. 예를 들면 이제 과반이 훌쩍 넘는 60%가 훌쩍 넘어서 70%에 육박하는 양도세가 기다리고 있어요. 최고세율이 68.2%니까. 68.2%. 근 70% 양도세 팔아봐 하고 <laughs> 걷어갈 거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깊숙이 개입한 시장에서 거래가 나오는 게 이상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거래 소강 국면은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정책이 너무 극단적인 규제책이 나옴으로 인해서 이건 약간 정상 범위가 좀 벗어난 강도거든요. 그러니까 결과가 원인이 약간 비정상이니까 결과가 비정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정상적으로 거래가 너무 급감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원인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결과가 지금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원인을 놓고 본다면 지금 결과는 지극히 당연한 일인 것이고, 원인도 그렇고 결과도 그렇고 정책도 그렇고 거래량도 그렇고 정상은 아닌 거예요. 이 상태로 장기적으로 간다? 그걸 믿는 분들은 지금 던지는 거예요. 던지는 거예요. 근데 정말 적어요. 그리고 제가 말하지만 그 던지는 분들은 오판하는 거예요. 자, 이거 대충 이해하셨죠? 이거 왜 보여드리는지 지금요. 여기 2016년도니까 이제 거의 3년 전 강의 자료예요. 유튜브에 최근 올린 내용 중에요. 잠실주공 5단지 내용 있죠? 잠실주공 5단지 3월 7일에 올렸죠, 지금. 과감하게 급매물을 잡아라. 지금 1억 정도 올랐어요. 3월 7일이죠. 오늘 며칠이에요? 21일. 1억 정도 올랐어요. 지금 그 1억 더 오른 매물도 없어. 없어요.
골 때리죠? 자, 요거 이어서 이제 봐요. 이게 지금 흐름이요. 물론 이거 살 분들이 한 12, 3억 있어야 돼. 전세 끼고. 내 돈이. 그리고 지금 여기서 말했던 게 이 저점 나오면 16억 정도 볼 거다. 16억 천 저점이고 하나도 없어요. 그런 매물. 하나도 없어요. 여기 유튜브에 재건축 아파트 이름만 치면은 다 폭락한다는 뉴스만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현장을 다니지 않고서 하는 말을 조심하셔야 돼요. 네? 현장을 다니지 않고서 인터넷 뉴스만 보고 얘기 떠들고 있다니까 다들 지금. 하락론자든 상승론자든 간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시장에서 이렇게 거래가 좋은 상황에서 지금 제가 지금 왜 그때 올렸었냐면은 주공 5단지가 거래가 한 7건 터지더라고요. 그 7건이면 평소 같으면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이 거래 가뭄기 속에서 저 십수억 원 들어가는 투자 물건이 거래량이 7개 터졌다는 것은 의미 있는 바고 그런 뉴스는 나오지도 않아. 그러니까 현장 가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내용들이 좀 이게요. 뉴스에는 마냥 예. 은마 아파트도 뭐 4억이 떨어졌네. 4억 안 빠졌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지금 3억 얼마 빠진 거예요. 3억. 2억 8천 3억. 왜냐면 제세게 팔린 게 14개 팔렸는데 1층이야, 1층. 그런 얘기는 하지도 않고서 무슨, 네. 그러니까 어거지로 맞히는 그런 뉴스에 휘둘린다니까, 이게. 유튜브도 잘 찾아보세요. 도움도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오늘 이제 내용은 이제 보시면은 공급 급감의 시대가 온다. 향후 3년 역전세 가고 전세대란 온다. 라는 주제인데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를 좀 보겠습니다. 오늘 통계가 계속 나와요. 통계가. 자, 통계 나오면 머리 아프다 그랬죠? 일단은 먼저 말씀드릴 거는 오늘 보는 통계는 전체 다 국토부 자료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국토부 자료로만 말씀드리는 거고 더 보고 싶은 통계 내용들이 있었는데 없더라고요. 내가 원하는 내용들이 없고 최소한 일단은 시장의 어떤 흐름을 파악할 수 있을 만한 내용으로 통계 자료 취합을 해봤어요. 먼저 보시면 봐요. 왼쪽은 2014년도, 15년도, 16년도, 17년도, 18년도고요. 그리고 녹색깔이 전국, 빨간 색깔이 수도권, 파란색은 지방. 요거예요. 그럼 봐요. 첫 번째 볼 거 먼저. 이건, 이 제목을 말씀드려요. 제목은 뭐예요? 준공. 준공. 다 지은 거. 다 지은 거. 쉽게 말하면 이제 뭐예요? 건물이 완성된 거죠. 완성이 된 거죠. 그렇죠? 완성이 된 거. 이거는 주거용과 다 합친 거예요. 합친 거. 다 지어진 거. 잘 가만히 보시면 준공인데 전국부터 전국 봐요. 전국. 14년도에서 15년 약간 감소하죠. 그 다음에 16년, 17년, 18년. 어때요? 준공량이 어때요? 계속 늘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전국적으로 지금 18년도 같은 경우는 17년도 대비 준공 물량이 한 8.5%. 준공 연면적 기준입니다. 1000제곱미터. 수도권이 많이 나요. 수도권이 한 14%. 요 해 대비 요때. 그러니까 지방이든 수도권 전국 다 똑같아요. 흐름은 같아요. 준공 물량이 어때요? 계속 늘죠. 특히 수도권이 좀 많이 늘었죠? 이때는. 17년도에서 18년 넘어올 때는 수도권이 많이 늘고 지방은 많이 안 늘었어요. 왜냐하면 이미 지방은 이제 뭐예요? 공급 과잉에 진작부터 놓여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준공 물량이 증가하는 폭이 조금씩 감소하고는 있긴 해요. 아무튼 간에 준공 물량 흐름은 어떻다? 계속 는다. 계속 는다. 다음. 이번엔 착공 볼게요. 착공. 왜냐하면 착공해야 준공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착공량을 보면 준공량을 예측할 수 있겠네요. 그렇잖아요. 이게 선행하는 거니까. 자, 똑같아요. 14년도에서 15년도 딱 되니까 어때요? 착공량이 어때요? 엄청 급증하죠? 착공량이. 그 다음부터 어때요? 15년, 16년, 17년, 18년 어때요? 계속 착공량이 줄죠. 줄죠? 특히 뭐예요? 수도권과 지방 다 비슷한 수준인데 이 2017년에서 18년 넘어올 때는 수도권이 좀 더 착공량이 많이 줄어요. 좀 많이 줄어요. 많이. 착공. 좀 더 앞서는 거. 이번엔 착공도 하기 전에 허가. 착공하려면 허가 받아야 되죠. 더 빠른 거예요. 더 빠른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어때요? 똑같아. 14년도에서 15년도 때 어때요? 허가량이 확 늘다가 그 다음부터 16년, 17년, 18년 어때요? 계속 줄죠. 계속 줄어요. 4분기 볼게요. 2017년도 4분기 대비 2018년도 4분기 준공량 보니까 엄청 늘죠. 한 14% 늘죠. 작년 4분기, 재작년 4분기예요. 준공량 계속 늘고. 착공은 어때? 착공은 막 급감하는 거예요. 엄청 줄어요. 착공은 13.3% 줄었어. 허가도 뭐 마찬가지예요. 거의 10% 육박하게 줄고 있죠. 올해는 더 줄어요. 중요한 건. 올해는 더 줄어요, 여러분. 네? 올해는, 예? 이 결과가 내년 초에 나오겠죠. 이제 올해 결과가 급감이에요, 급감. 올해는요. 이 분위기 속에서는요. 예. 참 잘못된 일인데 그럼 이번엔 주거용. 우리가 궁금해하는 주거용. 볼게요. 똑같아요. 14년, 15년, 16년, 17년, 18년. 이거 녹색깔이 허가. 녹색깔이 허가 받은 거고, 파란색이 착공, 빨간색이 뭐다? 준공. 빨간색이 준공이에요. 그럼 먼저 준공부터 준공 봐요. 준공. 빨간색 보세요. 14년도에서 15년. 주거용 건축물 그 준공은 크게 늘진 않아요. 그 다음부터 어때요? 16년, 17년, 18년 어때요? 계속 준공 물량이 늘지. 그리고 이제 허가. 허가부터 볼게요. 허가 녹색. 허가는 녹색이에요. 녹색은 15년도 때 껑충 뛰었다가 16년, 17년 계속 어때요? 감소하고. 준공, 아니, 착공 어때요? 착공은 파란 색깔. 15년도에 늘었다가 계속 감소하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요거를 변화폭을 제가 비율로 말씀드릴게요. 비율로 보세요. 똑같은 내용인데 비율. 변동률이에요. 알 수 있냐면은 지금 봐요. 준공, 빨간색부터 볼게요. 준공 빨간색. 이게 가운데, 이게 0이에요, 0. 이 밑에는 다 마이너스라는 소리예요, 마이너스. 그러면 14년도 때는 13년도 대비 준공이 20% 늘고, 15년도 때, 거의 20% 수준, 거의 그 비슷한 수준이었다가, 어때요? 준공이 어때요? 16년도에 거의 뭐 9.8% 늘고, 17년도에 또 전년도 대비 한 13% 늘고, 18년도는 어때요? 준공량이 7.5% 늘고. 그럼 뭐냐? 준공은 늘고는 있는데, 이 다 플러스가 늘고는 있는데, 증가하는 폭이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준공도. 응? 준공 물량이 아직 늘고는 있는데, 그 늘어나는 증가폭이 줄어들고 있다고요. 준공 물량 증가폭은 줄어들고 있다고요. 그리고 이제 봐요, 이제. 착공. 착공은 급감을 하고 있는데, 줄어드는 폭이 늘고 있어요. 마이너스 9.9%, 마이너스 19.9%, 마이너스 21.1%. 착공은 어때? 착공은 다르다. 착공과 허가 다 똑같아요. 허가도 그렇고 감소하고 있는데 그 감소폭이 점점점 커지고 있다. 준공은 늘어나고 있는데 증가하는 폭이 감소하고 있고, 허가랑 착공은 감소하고 있는데 그 감소하는 폭이 점점점 커지고 있다. 올해는 더 빠질 거다. 더 안 지을 거다. 더 인허가가 줄고 더 착공량이 감소한다. 그러면 지금부터 2년 후, 2년 반 지나면 공급량은 급급급 계속 감소하는 거예요, 이제. 그럼 지금 역전세모에 취해 있을 때 나중에 뒤통수 제대로 하면 맞겠죠.
이번 유형을 좀 볼게요. 유형을 보니까 2017년도 대비 2018년도에 건축 허가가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 유형별로 보면은 다가구는 6.9% 늘었고요. 그 외에 모든 주거 유형은 다 감소를 했어요. 단독은 전년 대비 14.7% 허가가 감소했고, 아파트는 전년 대비 2017년 대비 18년도에 아파트는 인허가가 21.6% 감소했고요. 연립은 20.9%, 다세대는 27.3%가 줄었어요. 즉 다가구 외에는 전국적으로 건축 허가가 증가한 주택 유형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다세대가 지금 27.3% 줄었어요. 다세대가, 빌라죠, 빌라. 20.3%가 줄었는데, 제가 말씀드리면 이게 일단 왜 줄었냐? 그 전에 올해 더 준다. 다세대 올해 더 준다. 공급이 더 준다. 그 이유는 그게 두 가지예요. 첫째, 주차장 법규 개정. 저게 참 바보 같은 행정인데 3월 1일부로, 지금 이번 달이죠. 이번 달 3월 1일부로 주차장법이 개정됐어요. 주차장 폭이 이제 증가했어요. 문콕 방지법이라 그래서 이게 차문 열다가 옆에 차 이렇게 뭐 치고 찍히는 거 방지하겠다고 주차장 폭을 확대하는 쪽으로 법을 개정했는데, 저게 이제 서민주택 빌라에도 다 해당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보통 빌라를 보면 1층에 주차장이 이렇게 있으면요, 여러분이 보시면은 주차가 거의 빠듯하게 이게 들어가거든요. 빠듯하게 들어가서 빈 여유가 공간이 없는 빌라들이 많아요. 근데 그 폭을 넓히면은, 주차장 폭을 넓히게 되면은 지금 빠듯한데 그 넓힌다. 그 말은 뭐예요? 주차장이 한 대 정도 없어질 수가 있어요. 주차장 한 대를 못 놓을 수가 있어요. 그게 무슨 연관이 있냐라면은 지금 서울시 이 소형주택 같은 경우는 전용면적 30해바 이제 미만의 경우에는 법정 주차가 0.5대예요. 0.5대. 한 집당 주차가 0.5대가 맞춰져야 돼요. 그럼 두 집에 한 대예요. 지금 서울 시내에 지어지는 전용 30해바 미만의 모든 투룸 빌라들이 다 0.5대예요. 같은 서울이니까 조례가 똑같으니까요. 그러니까 20세대가 살고 있으면 주차가 몇 대예요? 10대. 10집이 살고 있으면 주차는 5대. 이런데 한 대가 사라진다면은 빌라를 새로 짓는 분이 두 세대를 못 짓게 돼요. 주차장 한 대가 만약에 내가 뽑을 수가 없게 된다면은 건축행위를 할 때 두 세대를 못 짓게 되는데 이 빌라 짓는 분이 가져가는 그 수익과 마진이 있을 거 아닙니까? 통상적으로 한 세대에서 한 세대가 좀 안 돼요, 지금. 수익이요. 근데 두 세대를 못 짓게 되면 누가 지을 것 같아요? 아무도 못 지어요.
네. 그러면 저는 사실 그 문콕방지법 나왔을 때 예를 들면 뭐 200세대가 넘는 아파트 단지에서 그렇게 하든가 서민주택과 이 저런 고가 아파트랑 똑같은 주차장 규정으로 이런 법을 만든다는 사람들이 그 윗선에 있다는 것 자체가 짜증이 나요. 그 사람들 빌라가 뭔지는 알겠습니까? 이런 서민주택 걸어나 받겠습니까? 재개발 투자하지 않고서는요. 물론 재개발 투자를 할 수 있죠, 그분들이. 하지만 현장 받겠어요? 안 보지. 어차피 썩어 빠진 집 뭐해, 그거. 그런 분들이 법을 만들고 있고 조례를 개정하다 보니까 이게 <laughs> 이런 바보 같은 법을 만들어가지고요. 예. 이게 뭐 하는 짓이냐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차장법 개정되면은 <laughs> 뭐 남아야 지을 텐데, 그리고 뭐 대기업이 나서서 빌라 지어줍니까? 아니면 뭐 정부가 나서서 빌라 지어줍니까? 기껏 차에서 정부가 하는 것은 그 안 팔리는 빌라 사주는 것밖에 더 합니까? 그 임대용으로 쓰겠다고 말입니다. 예. 정부가 짓는 거 아니잖아요. 옛날에 모 대기업에서 빌라 사업하다가 1년 만에 문 닫았다고요. 돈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집어치우라고. 모 브랜드 있고 뒤에 빌이 붙어요. 그래서 사라졌어요. 1년 만에 그냥 사업을 다 철폐시켜버려서 돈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오피스텔이나 지으라고 저거. 아파트나 하고. 도시형 이런 거나 하고. 높게 올리는 거. 돈 되니까. 그러면 이거 민간이 지어주는 게 다인데, 우리 일반적인 건축업자들 지어주는 게 다인데, 이 주차장법 개정이 미칠 여파가 굉장히 큽니다. 이게. 물론 저게 모든 땅은 아니지만 대체로 영향을 많이 미칠 수밖에 없어요. 주차가 정말 빡빡하게 들어가거든요. 그걸 다 넓혀봐요. 답 안 나와요. 더 급감할 거다. 다세대는 더 줄어요. 그럼 더 줄어요. 그리고 단독주택 가격 급등 때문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빌라를 지으려면 단독이 있어야 돼. 이게 이제 완제품이라면 우리가 요리하려면 재료가 있어야 되는 재료가. 저 단독이 재료예요, 재료. 저 단독을 사서 부숴야지만 이 빌라를 지을 수 있는 땅이 마련되는 건데 단독주택 가격이 무자비하게 뛰고 있어요. 무자비하게. 무자비하게. 뭘 자꾸 더 떼요, 언니. 그만 떼야죠, 이제. 예. 말하지만 이게 이 땅이 한번 뛰어버리면 참 골치 아파요. 집값처럼 요동치지도 않고요. 한번 올라가면 참 안 내려오고요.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주차장법 개정과 단독주택 가격 급등 때문에 다세대 공급은 올해 19년도는 더 많이 급감할 거다. 작년도 같은 경우도 자료를 보게 되면은 서울에서 다세대, 이제 서울에 25개 구가 있잖아요. 자치구별 이 빌라 이 다세대 공급량이 정말 큰 차이가 나요. 막 10배가 뭐예요? 10배 더 차이 나요. 공급이 많은 구가 있고 공급이 적은 구가 있죠. 예를 들면 여기 마포구나 용산구, 종로구, 중구는 어떨까요? 공급이 많은 구일까요? 공급이 적은 구일까요?
큰일 났어요. 이게 큰일 난 거예요, 이게. 예. 사실 이게 초급반 강의 열어야 되는데 그럴 수도 없고, 초급반은 저기 네이버로 공부하고 오셔야 되는데, 예. 그 용산이나 종로, 중구, 마포, 이 쉽게 말하면 이 서울 시내 중심가 쪽은 원체 이 빌라 공급이 적어요. 원래 적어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이유를 뒤집으면 빌라 공급이 많은 곳의 특징이 나와요, 또. 첫 번째, 빌라 공급이 적은 곳 첫 번째, 땅이 비싸. 이 다세대 공급이 적은 지역 첫 번째 특징이 땅값이 비싸요. 지가가 비싸. 두 번째, 지을 땅이 적어. 지을 수 있는 땅 자체가 적다고요.